혜원컨설팅연구소 소장 혜원 이충훈입니다. 인문혜답 시간. 사람이 물으니 혜원이가 답한다라는 뜻으로 인문혜답 시간인데, 오늘 질문은 녹음을 해서 보내왔네요. 잠시 그 녹음 내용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인신고를 하기 전에 부모, 부부 교육과 부모 교육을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 정리를 해보면 이런 내용이네요. 어, 이제 남자가 결혼을 하고 혼인신고, 즉 혼인신고 뭐 결혼하기 전은 의미겠죠. 결혼하기 전에 부모로서의 또, 어, 부부로서의 교육 뭐 받아야 되는데, 에, 우리 혜원컨설팅 입장에서는 부모로서 결혼하기 전에 부부로서의 어떤 이 말을 해줄 수 있느냐, 어떤 교육을 해줄 수 있느냐, 어떤 인성 교육을 시킨다면 어떤 뜻으로 해줄 수 있느냐, 음, 그런 뜻인 것 같은데 참 좋은 질문입니다. 아, 저는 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저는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맨 처음에 이제 부모 문제, 음, 먼저 생각을 하면, 과거에 보면 우리는 뭐 결혼을 하고 애 낳고 가면 얼떨결에 결혼을 하고 얼떨결에 애를 낳고, 쉽게 말해서 부모가 이 과연 뭔지 더 모르고 그냥 애 낳고 뭐 어른들이 키워주고, 어, 그래 해왔잖아요. 이제 요즘은 뭐 애를 한둘이 놓고 등등 하다 보니까, 아, 그만큼 이제 부모의 역할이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요즘 보면 뭐 이 부모가 애를 놓고 난 다음에 뭐 직장 생활 한다든지, 애는 뒷전이든지, 뭐 아니면 애를 너무 과잉 보호를 한다든지 그 등등 하잖아요. 그렇죠? 저는 이제, 에, 과연 이런 얘기를 뭐 두 가지 질문을 에 대해서 답변을 하려면 빨리빨리 이제, 아, 요지만 좀 설명드리고 싶으면, 부모와 자식 간에는, 부모와 자식 관계는 저는 이거를 빚의 고리로 찾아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전생에 빚을 얼마나 졌느냐에 따라 부모가 자식들한테 먼저 칠십 퍼센트 빚을 졌고요. 자식은 부모한테 삼십 퍼센트 빚을 짓거든요. 그래서 부모가 먼저 자식을 놓고, 그러니까 이제 자식들한테 일단 베풀어야 되고, 그 다음 난 다음에 이제 자식을, 자식은 나중에 부모가 성장하고 난 다음에 연로하면 다시 되갚아야 되는, 그러면 자, 애 낳고 났을 때 과연 자식을 어떻게 에, 키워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나는 이 마음을 간직하고 싶었습니다. 갖고 싶다. 이 자식이 나의 자식이냐 사회의 자식이냐 할 때, 나의 자식이라면 나의 자식이라면 이, 요 사회에서 그들도 보지도 않겠죠, 그렇죠? 근데 사회의 자식이라면 사회에서 키워주겠죠, 그렇죠? 과거에 어떤 기사를 보니까 예, 부모가 자식들한테 너무 애정중계를 많이 하다 보니까 뭐 나는 너를 어떻게 키웠니, 네가 이런 식으로 대하니 해가서 결국은 애가 어, 뭐 이상에 대해서 부모를 살해하는 그런 경우인데, 결국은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우리 남편, 우리 자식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렇죠? 어, 우리 자식. 그렇기 때문에 이 애는 절대로 나의 자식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때부터 피명이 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식도 하나의 인격체니까, 인격체니까 아, 자식은 내버려 둘 필요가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싶은데, 그 무정지정되고 내, 내버려 두냐 그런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세 살 때까지는, 세 살 때까지는 부모가 아, 뭐 아무리 이래라 저래 해도 아무 상관은 없습니다. 세 살 지나면서 점점 자아가 형성이 되어, 되어지는데, 예, 그리고 세 살 지나고부터는 이 부모가 키우는 게 아니라 뭐 사회 부모가 키워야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 다 다 같이 우리가 지식이 넘잖아요. 지식이 뭐, 뭐 다 요즘 대학 나오고. 근데 갓 태어난 애들은 지식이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지식 높은 애가 지식 작은 애하고 티격태격 싸우면 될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세 살까지는 마음대로 하고, 그 이후부터는 자, 자아가 크니까 자식들한테 점점점 이름을 해야 되는데, 음, 통상적으로 저는 말씀, 일곱 살까지는 그래도 부모가 좌지우지를 해도 되고, 일곱 살 지나고 열네 살까지는 에, 자식 의견을 어느 정도 삼십 퍼센트 반영을 해줘야 되고, 또 열네 살 지나면 애 의견을 칠십 퍼센트 반영을 해줘야 되고, 스물한 살 지나면 삼, 칠, 이십일 돼요. 그건 이제 완전 자식들한테 내버려 둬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음, 자식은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전생에 어떤 빚받으러 오는 것이 자식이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빚 갚는다는 생각하기에 빚만 갚으면 됩니다. 빚 갚는 그 이후에 더 그것을 차지하려고 하면 혼돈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 저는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데, 부처님 말씀 중에 무주상보시라는 게 있거든요. 무주상보시, 무주상보시.
그러니까 뭐냐면 상을 머무르지 않냐고 베풀어라 라거든요. 부모들이 대부분 그렇잖아요. 애 자식들한테는 니는 내 보험이다 그러는데 과연 보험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빚 받아놓은 사람들 내가 빚을 갚았으면 그만이지, 그 다음에 또 뭐 어떻게 한다라 하면 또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런 마음에 자식도 하나의 인격체다라고 생각하고 그 인격을 존중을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애도 하나의 이 인격, 나 위에 비록 내가 나지만 영, 이 자식은 전, 전생에 하나의, 하나의 신이거든요. 신이기 때문에 내 몸을 통해서 나왔지만 내한테 빚 받으러 온 거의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의 신이기 때문에 그 신을 잘 대해야, 대해야 된다라고. 신을 잘 대하지 못하면 자꾸 신이 해코지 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신은 하나의 인격체로서 그만큼 상대를 존중을 해준다, 해줘야 된다. 그, 그처럼 자식도 하나의 존중을 해줘야 되고 내 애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하나의 사회애다. 그럼 사회애한테 내가 아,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차원의 오늘 앞으로 어, 자식을 갖게 되면 이거는 내 애가 아니고 사회애다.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을 해줘야 되겠다. 아, 그렇게 하면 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 이제 부부를 생각한다면, 음, 우리가 어, 뭐 두 남녀가 결혼해가지고 부부가 됐다고 하는데, 아, 부부가 됐, 그 순간적으로 부부가 결혼식에 부부가 됐다 해서 과연 이 사람이 이 부부이겠냐라는 거죠. 어. 우리가 아, 결혼식 했다고 혼인신고했다 부부일까요? 음. 갑작스럽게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부부가 되기 위해서는 에, 결혼하고도 하기 전에도 부부가 과연 뭔지 우리가 생각하고, 부부에 대해서 서로가 남편의 역할, 아내의 역할을 잘 과연 뭔지 결혼하기 전에도 상당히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공부하고 난 다음에 결혼하고, 결혼하고 난 다음에도 에, 부부가 뭔지, 아내가 뭔지, 남편은 뭔지 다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과거에 우리 조상들은 음, 그런 말을 했잖아요. 뭐 에, 시집 가면 삼 년 동안 이 봉사가 되고 기먹을 돼야 된다. 입, 입을 딱 닫고 있어야 된다라고 그런 얘기를 이제 해왔는데, 저는 이제 부부가 과연 뭐냐라고 생각한다면, 현재 저는 이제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현재 부부가 되어온, 이제 혼인을 했다면 현재 있기까지 나름대로의 자기 업이 있다, 자기 업이 있을 수 있잖아요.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누구 소개를 했든 간에 아니면 누가 뭐 소개팅 했든 간에 우연찮게 뭐 그런 만남을 이어왔든 간에 어찌됐든 간에 내가 현재 있기 오기까지 많은 인연을 어떻게 쌓아왔기 때문에 오늘 부부가 탄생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미래도 내가 부, 부부가 부모로서 이제 에, 부부로서 만나고 행복 결혼을 했다면 내가 닦은 업이 있기 때문에 됐다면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그럼 미래도 과거처럼 이 상대방을 위해서 뭔가 해야 이 좋은 이 열매를 맺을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열, 씨앗도 보면 마찬가지잖아요. 뭐 씨앗도 보면, 씨앗도 보면 작년에 씨앗이 잘 튼튼하면, 튼튼하면 올해도 씨앗을 심으면 잘 크겠죠, 그렇죠? 그럼 잘 크면 다시 또 아름다운 씨앗을 맺으려면 또 농부들이 물 주고 거름 주고 비료 주고 당 해야 난 씨앗이 잘 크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부부가 됐다면 그 전에 자기가 닦은 뭔가 모르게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부부, 부부가 됐다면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음, 요거는 이제 단절되겠죠. 이 이후에 부부가 되고 난 다음에 내가 어떻게 상대방을 위해서 뭐를 해줄 건가, 상대방을 위해서 내가 뭔가 모르게 에, 에, 어떤 해줘야 되는 쉽게 말해서 좋은 이 인연의 씨앗을 인연의 씨앗을 뿌려야 되겠죠. 그렇죠? 음, 좋은 비료를 줘야 되고 좋은 물을 줘야 이 부부란 이 열매는 식물이라면 식물이라면 더 잘 크겠죠. 그렇죠? 그렇지 아니하고 물도 안 주고 밥도 안 주고 뭐 어, 그렇게 하면 이 부부란 나무는 잘 크지는 않겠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돼요? 실패를 하겠죠. 바로 그런 차원에서 자, 아, 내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데 부부로서 교육은 필요한데, 예, 이거는 명심해라. 현재 두 사람이 이렇게 만나가 된 배경은 내가 그동안에 닦은 인연 때문에 이렇게 만나왔다면 이것이 꽃을 피려면 뭔가 모르게 꽃을 피우기 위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잘 해줘야 끝에 결과적으로 좋은 부부가 된다. 저도 큰애 결혼시켰을 때 뭐 축하, 어, 축담이라네. 뭐 축하의 한 말씀 해달라고 사회자가 말해서 한마디 해준 거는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다른 뜻이 아니라 너희들이 이제 부부라는 학교에 입학한 것과 같다. 그럼 어떻게 해? 열심히 공부를 해서 학교에 들어 열심히 공부를 하면 나중에 우등생이 되잖아요. 그렇죠?
에, 그것처럼 부부라는 학교에 입학을 했으니 서로가 과연 부부가 뭔지, 부부 되기 위해서 얼마만큼 예, 공부를 하고 그만큼 노력을 했느냐. 공부는 아니겠죠. 서로 상대방을 위해서 얼마만큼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역할을 다 했느냐. 아, 서로가 필요한 건 우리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음, 우리가 앞에 밥이 많이 있거든요. 맛있는 반찬이 있고. 그럼 내가 어, 배고픈데 과연 숟갈을 놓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상대방한테 내가 필요로 하는 존재가 되면 절대 상대방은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 사람, 아내나 남편이 과연 뭐를 필요하는지, 남편은 아내가 과연 뭐를 필요하는지 그걸 파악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공자도 과거에 뭐냐면 인생에서 가장 깨달음인 게 뭐냐? 바로 각각 세상에 존재하는 느낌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깨달음이라고 말한 적이 있거든요. 음, 그것처럼 상대방이 과연 무엇을 원하는지 그것을 면밀히 알아내고, 알아내는 방법이 있어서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 알아냈으면 그거에 대해서 내가 해주면 절대로 상대방은 내 곁을 떠나지 아니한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먹을 반찬이 가득 있는데 배고픈데 먹고 싶은 게 가득 있는데 과연 숟갈을 놓고 떠나갈 거야? 절대로 떠나지 아니한다. 그래서 어 이제 결혼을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은 아, 과연 부부가 이런구나 것이는구나 생각하고 내가 상대방을 위해서 과연 무엇을 해, 해줄 수 있을 것인가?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다면 그거는 음, 내가 내가 밥상을 보니까 내가 먹을 것이 없구나. 그러면 숟갈을 놓고 떠나, 어, 떠나가듯이 내 스스로 떠나가 주는 것도 나중에 불행을 막는 것 중에 한 방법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혜원컨설팅 연구소의 입장입니다. 끝으로 어, 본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여식 결혼식 때 제가 축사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결혼의 선배로서 두 사람한테 한마디 말을 남기고자 합니다. 아, 신랑 동영군의 장인으로 신부의 아빠가 아닌 먼저 결혼한 선배로 덕담 한마디 하고자 합니다. 이제 너희들은 혼인서약을 하였기 부부라는 이름의 학교에 입학할 것과 같은 바 오늘부터 부부란 무엇인지 열심히 공부하여 둘 다 검은 머리 파풀이 될 때 최우수 부부상을 받는 부부가 되길 바란다. 이는 너희들이 혼인서약을 했다고 해서 부부가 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얼마나 서로 부부 되기를 위한 노력을 한 것이 있었냐의 여부에 따라 세상 사람들은 너희들을 진정한 부부라고 부른다는 것을 명심하면 좋겠구나. 이상이다.